돈벌레가 서식하는 환경을 보여드릴게요. 주로 이런 배수로 있잖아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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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잡아봐. 오케이. 애들 막 튀어. 알았어. <laughs> 미안해. 알았어. 오늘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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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 썼잖아. 다정한 남자입니다. 오늘은 우리 돈벌레로다가 영상 하나 촬영을 할 건데요. 돈벌레가 바퀴벌레 알을 먹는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바퀴벌레 알을 먹는지 촬영하고 싶은데 매장에 있는 돈벌레는 애들 너무 곱게 키웠나봐요. 바퀴벌레를 안 먹어요. 귀뚜라미도 잘 안 먹고. 그래서 돈벌레들을 몇 마리 더 잡아가지고 이 친구들이 제대로 먹는지를 촬영을 할 건데요. 돈벌레가 서식하는 환경을 보여드릴게요. 주로 이런 배수로 있잖아요. 이런 데를 까뒤집으면 애들이 나오거든요. 배수로에 낙엽이 이렇게 쌓였잖아요. 그럼 겨울에 얘네들이 여기서 동면을 하는 거예요. 보시면은 여기를 살짝만 뒤집어도 돈벌레들이 이렇게 있죠. 내가 장갑을 끼고 왔지. 이걸 끼면은 한번 만질 수는 있어. 야, 여기 돈벌레 씨알이 굵네. 자, 너 빨리 타다. 이런 식으로 오늘 채집을 할 거예요. 보면은 배수로에 별별 벌레들이 다 있어요. 자, 여기 보면 지네도 살고 돈벌레 여기 또 있다. 자, 여기 돈벌레. 자, 민똘띠 넣어줘. 남자 이거 손을 만질 줄 알아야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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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잡아봐. 오케이, 봐보자. 한 마리 득. 여기도 이런 데 뒤져보면은 민채 여기 돈벌레 돈벌레 돈벌레. 우와, 여기 많다. 여기 지네 지네. 왕지네인가? 왕지네. 왕지네 필요 없어. 자, 봐봐. 여기도 이제 있을 거야. 찜에서 돈벌레 기운이 느껴져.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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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여기 있다.
기운이 느껴진다 했잖아.
여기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다, 있다. 한 마리 득. 잡았어?
응.
오케이. 데미지 입은 것 같은데? 한 마리 득. 이제 재밌지? 근무 시간에 콩벌레 잡으러 오고. 여기 새끼 돈벌레, 새끼 돈벌레. 빨리 빨리.
그래서 잠깐 포즈퍼.
잘했어. 여기도 느껴진다. 돈벌레 기운이 있어. 여기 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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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그 밑에. 우와, 잘 잡았어. 마지막 한 마리만 더 잡고 가자. 금강류들 뭐지, 정체가? 야, 보물창고네, 여기.
이거 뭐예요?
어? 오! 멋쟁이 딱정벌레. 저딴 걸 다 알고 있는 내가 좀 이상한 건가? 와.
서울에서
등강류 두세 마리만 더 잡아보자. 오, 너 돈벌레 겁나 큰 거. 왜 잡았어? 잡았어. 나 이거 어떻게. 빨리 빨리 빨리, 너.
금강류를 잡아갈 통이 없어요.
그래? 그럼 그냥 가자.
이제 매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보시면은 영상으로다가 촬영할 돈벌레들이 저번에 한 마리밖에 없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대조군으로다가 이제 몇 마리 개체들이 필요하다 싶어가지고요. 보죠. 이건 돈벌레 아닌데? 빼고 빼고 총 7마리, 6마리 돈벌레를 준비를 했거든요. 보시면은 크기도 저번보다 훨씬 큰 아이들로 다 6마리를 준비했는데요. 이 친구들로다가 이번에 실험을 한번 해볼 거예요. 돈벌레 한번 얼굴 보여드릴까요?
따봉!
지금 한창 이제 돈벌레가 활동하는 시즌이어가지고 이제 막 활동을 시작을 하는 거죠. 그래서 한참 배가 고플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로 다 이제 테스트를 해볼 건데요. 사실 돈벌레가 바퀴벌레를 먹는 게 아니라 바퀴벌레 알을 먹는다는 댓글이 엄청 많았어요. 저도 좀 궁금하긴 했거든요. 원래 이 절지류들은 그렇게 막 그 후각이 발달해 있지 않아가지고 주로 이제 감각으로다가 먹이 사냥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과연 이제 돈벌레들이 움직이지 않는 바퀴벌레 알을 먹을 수 있는지 저도 궁금하긴 했어가지고 이번에 테스트를 해보려고, 자, 돈벌레만 준비한 게 아닙니다. 바로 바퀴벌레들 두고 있어요. 바퀴벌레들이 이 안에 바글바글한데요. 제일 문제가 이 알을 가진 바퀴벌레 있잖아요. 얘네들을 이 안에다 부어 넣는 거예요. 그게 가장 힘든 작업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투명한 케이스에다가 바퀴벌레들을 부어 넣어야죠. 여기 있는 게 저희가 알고 있는 그 쬐만한 집에서 흔히 보이는 독일 바퀴벌레. 개체수가 많지는 않아요. 한 열댓 마리 정도 될 거예요. 바퀴벌레가 실질적으로다가 이제 저희가 먹는 그러한 그 사료, 밥이라던가 이런 것보다도 실제로다가 젤리를 더 좋아하다 보니까 곤충 젤리를 먹이로 줬고요. 바퀴벌레 이 안에다가 한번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됐어. 오, 벌써부터 기어다니죠. 보시면 여기 기동력이 제일 빠른 애 보면은 와, 크다란 알집을 매달고 있죠. 그리고 위에 있는 애도 한 마리도 알집을 크게 매달고 다녀요. 알집 매달고 있는 애가 두 마리밖에 안 되네? 그렇다면은 다음으로다가 이 안에다가 이제 돈벌레를 넣어야 되는데요. 돈벌레를 한 마리만 넣으면은 정확한 테스트를 할 수가 없으니까 이 알집이 애초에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돈벌레를 세 마리를 여기다 합사를 시키고서는 그 다음에 이 안에다가 바퀴벌레의 알집을 한번 넣어볼게요. 돈벌레 넣고 좀 큰 애들로 하죠. 너무 작은 애들로 하면은 먹이 반응이 좀 후질 수도 있으니까. 너무 피지컬에서부터 사기다. 돈벌레는 바닥에서 기어다니는데 바퀴벌레들은 벽 타고 다니는 거 봐봐. 이렇게 세 마리를 넣어보겠습니다. 자, 세 마리의 성체급 돈벌레들이 여기 들어가 있어요. 그나마 지들끼리 잡아먹은 게 덜하거든요. 이제 한 마리씩 좀 넓은 사육장에 넣어놓고서 같이 키우면은 서로 공격하는 일이 있다고는 했었는데,
이 정도 사육장에 세 마리를 같이 넣어놓으면 그래도 공격성이 좀 떨어질 거예요. 넣어놓고서는 이제 바퀴벌레를 골라 넣어야 되는데,
마운틴듀 한 박스, 세 박스, 아, 한 박스로 퉁치면 안 돼?
세 박스라면서요, 저번에. 안 돼요.
아, 알겠어요. 일단은 그거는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여기서 알집 매달고 있는 애 두 마리가 있거든? 얘네들 좀 꺼내놔줘. 애들 막 튀어나와. 그 벽 타고 올라와. 조심해야 돼. 나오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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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잖아. 튀어나오면 나 가녀리게 소리 지를 거야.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왔다, 나왔다. 한 마리 나왔다. 두 마리 나왔다. 아, 날았잖아, 날았잖아.
점프한 거야.
날개 폈었어. 여기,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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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걔는 아니야, 걔는 아니야. 알, 알, 어.
지금 너 사료 벌고 있잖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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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빨리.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이게 빨리 저리로 가, 이리. 오케이, 오케이. 보세요, 쉽잖아요. 이런 거 잡는 건 별거 아니에요. 아, 다 썼잖아. 야, 팽이 뭐 물어갔어. 빨리, 빨리 빼, 빨리 빼서.
그러면은 얘한테서 이제 알집을 뺏어야죠. 알집 뺏는 과정은 그렇게 복잡하진 않아요.
바퀴벌레를 잡으면은 알집을 떨궈요. 이제 그 바퀴벌레가 이 불안함을 느끼면 알집을 떨어뜨리거든요. 우와, 이거 어떻게 떨궈야 돼? 이거 알집 어떻게 분리시켜, 민철? 해줄 거야? 동영상 꺼야 돼? 왜 너무 잔인한 장면이 나와? 어떻게 떨궈? 아, 그냥 손으로 떼면 되는 거야? 어머나 세상에. 아, 바퀴벌레도 여기 넣어줘. 오케이, 넣었고 두 번째에도. 남자답게 잡아. 그거 하나 못 잡아가지고 남자가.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어? 겁쟁이같이 그걸 굴지 마. 바퀴벌레 하나 제대로 못 잡아. 알았어. <laughs> 미안해. 알았어. 저리 가. 알았어. 빨리 빨리 넣어줘. 넣어달라고. <laughs> 알았어, 알았어.
마진데, 마진.
맞지, 만진다, 맞아.
언제, 언제, 언제.
내일, 내일. 알았어. 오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지금 영상
알았어. 아, 다 썼잖아.
아이고, 무서워라.
이쁘게 생겼네. 그게 거기 있는 게 바퀴벌레고. 그래서 넣자. 됐어. 빨리. 네. 이제 바퀴벌레들 세팅이 됐습니다. 보시면은 하단부에 돈벌레가 3마리가 있고, 그리고 거기에 이제 바퀴벌레 2마리하고 그 쬐만한 이제 바퀴벌레 알들 이렇게까지 넣어놨거든요.
요거만 두면 애들이 움직이는 게 좀 문제가 될 수도 있으니까 쬐만한 뭔가를 넣어줄까?
코르크보드 껍데기 하나만 갖고 와줘. 애들도 자세히 보니까 귀엽게 생기지는 않았네. 완전 극혐이다. 오케이, 됐어. 돈벌레가 바퀴벌레에 비해서는 이 벽에 붙는 능력이 좀 현저하게 떨어지다 보니까.
코르크보드를 넣음으로써 애들이 움직이는 데 있어서 좀 더 편하게 해주고요. 그리고 애들이 숨을 수도 있게 지금 충분한 자리가 마련이 된 것 같아요.
용씨 똥 싸고 온 거 나한테 보고 안 해도 돼. 이 상태로다가 하루 종일 지켜봐봤자 별다른 진도는 없을 것 같기 때문에 오늘 퇴근을 해보고 내일 아침에 출근을 해서.
과연 바퀴벌레가 실제로 줄어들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남아있는 바퀴벌레들은
신기한 거 알려드릴까요? 얘네들은 SBS에서 보내달래요. 세상에 바퀴벌레 키우는 사람이 나 말고도 또 있었나봐요. 그만 영상은 이걸로다가 오늘은 쉬고요. 내일 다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출근하고 하루가 지났습니다. 과연 사육장 안에 어떤 변화가 있을지 드디어 볼 수 있는데요. 어저께 돈벌레가 하나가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새로운 알이 넣었고, 그리고서는 낙엽도 좀 더 넣어줬어요. 일단은 자고 일어났으니까 어떤 결과가 있는지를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바퀴벌레 한 마리는 여전히 기어다니고 있네요. 바퀴벌레는 계속 기어다니고 있고요. 그리고 바퀴벌레를 총 2마리를 넣어놨었죠. 여기 보시면 돈벌레가 한 마리가 여기 벽에 붙어있고요. 사실은 이 환경이 돈벌레한테 그렇게 좋은 환경은 아니에요. 돈벌레는 약간의 습도를 요구하는 종이어가지고 바닥에 에코어스를 깔았어야 되는데, 일단 애들이 바퀴벌레가 숨지 못하게끔 하루 동안 안 넣은 거니까요. 한 마리는 바퀴벌레 그대로 있고, 바퀴벌레는 한 마리밖에 없는데요? 그러면 알들도 안 보이는데? 아, 나 알 여기 그대로 있다. 알은 하나가 있고, 보시면은 알이 하나 두 개 그대로 붙어있네.
그리고 반면 바퀴벌레는 한 마리밖에 없고요. 나머지 한 마리는 지금 안 보이거든요. 여기 틈이 작아서 기어나갔을 것 같진 않고요. 바퀴벌레는 아직 이제 한 마리만 있는 거 보니까 다른 한 마리 이제 먹힌 것 같고, 그리고 알들은 그대로 있는 것 같아요. 실제로 돈벌레가 바퀴벌레 알을 안 먹는 건 아니에요. 이제 떨어뜨리면 먹기는 먹는데 거기에 대한 선호도가 높진 않아요. 사실은 좀 더 움직이고 활발한 다른 바퀴벌레라던가 다른 곤충들을 먹는 걸 더 즐겨하지, 이 바퀴벌레 알을 주는 거는 약간 밀웜 잘라서 파충류 먹였을 때 입에 댔을 때 이제 받아먹는 딱 그 느낌이지 막 그걸 열정적으로 먹진 않는다고 해요. 때문에 돈벌레라는 생물이 바퀴벌레 자체를 먹기는 해도 그렇게 막 바퀴벌레 알들을 막 잘 받아먹는 정도 아니고 바퀴벌레 사냥에 있어서 엄청나게 뛰어난 그런 부류도 아니더라고요. 바퀴벌레가 번식하는 양이 훨씬 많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돈벌레가 막 익충이 뭐 굳이 말하자면 익충이라 말하기 좀 애매한 부분 중 하나가 주로 바퀴벌레랑 같은 지역에서 움직이다 보니까 몸에 이물질을 묻히고 다니는 경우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사람에게 막 엄청난 도움을 주는 생물은 아니라고 해요. 아무튼 이 돈벌레 같은 경우는 촬영을 끝냈으니까 주변에다 다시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바퀴벌레는 처분을 하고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평바 김평 뭐 물고 다녀 또? 평아, 평아 일로 오세요. 뭐 어디다 두고 왔어? 방금 물고 다녔잖아. 얘 맨날 이래. 내가 뭐 물고 오라고 하잖아. 그러면은 한 바퀴 돌아서 저기다 떨군 다음에 빈손으로 와. 그러고 다시 가서 또 물고 가. 아우, 침범을 왔다는 또 어디서 난 거야 이거는? 누가 버린 거니 이건?